안녕하세요. 김광삼의 찐콕TV 김광삼 변호사입니다. 전에 이제 고소를 했는데 경찰에서 불송치 결정이 났고 이거에 대해서 이의 신청하면 이제 검찰에서 또 보완 수사한다랄지 이제 결정을 하는데 이제 검찰에서 그냥 무혐의 처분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고소인 입장에서는 굉장히 억울하잖아요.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또 항고를 할 수가 있는데, 항고하려고 하면 수사 관련 기록을 좀 다 봐야지 경찰과 검찰이 무엇을 잘못했는지를 알 수가 있는데, 수사 기록을 볼 수 있게 열람 복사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해도 대부분이 검찰이 거부를 합니다. 특히 본인이 조사받은 피의자 신문조서 이외에는 거의 다 주질 않아요. 그러면 자기가 조사받은 피의자 신문조서는 사실 안 받아도 다 알잖아요. 그러면 나머지 자기에게 불리한 어떤 수사기록이 뭐가 있는지를 사실은 열람해서 복사를 해봐야지 그걸 알 수가 있는데, 이제까지는 검찰에서 그런 걸 주지 않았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검찰이 무혐의 처분했을 때, 잘못된 처분을 했을 때 이에 대해서 불복하기가 굉장히 자료가 없어서 힘들었어요. 그런데 이번에 행정소송에서 사건 관련자의 개인정보를 제외하고는 수사기록을 공개하라는 그러한 법원의 판결이 나와서 오늘 그걸 소개시켜 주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것은 뭐 일반적인 고소인들, 특히 고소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경찰에서 불송치 결정이랄지 검찰에서 무혐의 나왔을 때 이제는 좀 더 불복하는 데 있어서 유리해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것은 인천지법 행정법원에서 이걸 판단을 했는데요. 일단 이분이 김포경찰서에 평소 알고 지낸 사람을 이제 고소를 했어요. 그런데 경찰에서 증거가 충분하지 않다는 이유로 불송치 결정을 내렸는데, 그러니까 이제 불송치 결정에 대해서는 뭐 이의 신청을 할 수가 있죠. 저희 지전에 제가 업로드한 영상에 보면 이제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사람이 이의 신청을 한 거예요. 이의 신청하니까 결과적으로 이제 검찰로 넘어간 거죠. 그런데 검사도 경찰과 똑같이 무혐의 처분을 하게 된 겁니다. 그래서 이 고소인은 이걸 이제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검찰에 수사기록 목록을 비롯해서 피의자 자신의 진술조서, 또 참고인 진술조서 이런 걸 6개 정도를 열람한테 복사하겠다 검찰에 신청을 했어요. 그럴 때 이제 검찰도 이제는 이제 관례대로 몇 개 자료만 열람 복사하게 해주고 나머지를 이것을 허용하지 않습니다.
그런데 사실 뭐 지금 이 고소인 입장에서 보면 수사기록 전부를 대상으로 정보공개 청구를 한 거거든요. 그래서 이걸 가지고 하려고 했는데 이러다 보니까 안 되는 거예요. 검찰이 허용을 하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이 정보가 공개될 경우에는 생명이나 재산 보호에 지장을 줄 우려가 있다. 또 사건 관계인의 명예나 사생활 자유를 침해할 우려가 있다. 그러면서 일단 뭐 공공기관의 정보 공개에 관한 법률, 그리고 검찰 보존 사무규칙에 따라서 불허한다, 이렇게 이유를 밝혔어요. 그러니까 이 고소인은 이건 말이 안 된다고 해서 행정소송을 냈거든요. 그래서 일단 법원은 일단 비공개 대상 정보가 아니다, 이렇게 판단을 한 겁니다. 그 이유가 뭐냐면 피의자 진술을 비롯해서 수사기관의 계좌 검토 결과랄지 혐의 판단 이유, 이런 것들을 당연히 이제 고소인이 알아야 하기 때문에 정보공개를 청구하는 것이고, 또 이 같은 정보가 국민의 생명이나 재산 보호에 현저한 지장을 준다고 보기 어렵다. 그러니까 검찰이 거부한 사유를 사실은 맞지 않다고 이렇게 판단을 한 겁니다. 그러면서 고소인의 알 권리 보장을 위한 이익이 비공개로 인해서 보호되는 어떤 사생활 비밀, 이것보다는 이익이 훨씬 크다, 이렇게 판시를 했어요. 그래서 뭐 관련된 사람의 생년월일, 전화번호, 뭐 직장 주소 이런 개인정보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수사 기록은 공개할 필요가 있다, 이렇게 판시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 어떤 검찰의 처분에 대해서 불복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수사 기록을 열람 복사할 수 있는 길이 열렸고, 그래서 고소인 입장에서는 더 많은 자기의 불리한 것들을 불리하게 판단된 거죠. 그놈을 보고 그걸 탄핵을 하면서 결과적으로 자기에게 유리한 그런 항고랄지 재정신청이랄지 이렇게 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